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엔켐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물려 있었던 주주님들, 자, 이제 희망을 가질 때가 됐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엔켐이 드디어 드디어 2차전지 섹터가 활기를 지금 찾고 있고, 엔켐 역시도 회복의 여지가 충분해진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으로 진입을 했어요. 단기뿐만 아니고 중장기 메리트까지 우리 목표가 타겟 어디까지 설정할 수 있을지 그 내용까지 짚어볼 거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착각, 2차전지는 끝났다라는 이런 말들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나왔죠. 하지만 2차전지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거는 제가 확신합니다. 자, 3분기 실적 LG에너지솔루션이 자, 깜짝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11월에 자, 양극재 대표 기업 후프로 BM까지 실적 발표를 하는데 여기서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11월까지는 일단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이후 연말 연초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에요. 2차전지는 지금 바닥을 확인하고 실적 반전 확인됐고 업황의 turnaround까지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ESS로 지금 성장 드라이브를 걸고 있어요. 그리고 엔켐은 이번에 체질 개선을 선언을 했죠. 그래서 엔켐은 이번에 지배구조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자, 광무가 보유하고 있었던, 자, 엔켐은요, 광무가 보유하고 있었던 중앙첨단 소재의 지분을, 최대주주 지분을 전량 인수를 하게 되면서, 자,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 EDL로 이어지는 리튬 전해액 핵심 소재 라인이 일원화가 됐어요. 이제는 오너 개인 회사가 아니라 엔켐이 직접 통제하고 관리하는 구조로 지금 이뤄지게 됐고 시장에 있었던 거버넌스 논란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엔켐은 이미 미국과 헝가리, 폴란드의 전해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올해부터는 미국, 유럽 증설 라인이 본격적으로 가동된다는 소식이고 지금 중국 공장은 지금 쉴 틈 없이 공장이 풀가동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리튬염 내재화까지 시작되면 원재료, 전해 고객사 납품, 전 과정 독립체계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핵심 이슈는 지금 미국의 테네시 공장을 짓고 있다가 철회한다는 소식이에요. 다시 말해서 비용 절감을 추진하고 비용 절감에 이어서 그리고 효율화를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을 이미 추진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엔켐 같은 지금 재무구조랑 지분구조에서는 호재가 될 수 있을 만한 상황, 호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들이 재료를 확인하시면 되고, 주가를 살펴보면 사실 오랜 기간 동안 하락 추세로 이어져 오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좀 어려웠었던 주식의 흐름이었어요. 그러나 제가 작년이 아니죠. 올해 7월 달에 2차전지의 추세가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최바닥에서 일단 매수 신호 첫 번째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한가에 근접한 수익률도 기록을 했습니다만, 자, 이후에 2차전지는 다시 한번 박스권에 갇혔죠. 그러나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자리 우리 7만원대 요 라인에서 계속해서 아래 꼬리를 달아주는 그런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셨을 거예요. 제가 이 부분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서 신호 드렸죠. 신호를 어떻게 드렸냐? 엔켐 관련해서는 이미 제가 타이밍을 잡아드렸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1차 목표가 오늘 잡아드렸었고 2차 목표가 지금 타겟 잡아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85,000원 이상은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85,000원까지 들어왔어요. 오늘 최종적인 2차 목표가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엔켐 목표가 지금 받아보실 분들, 그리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보실 분들, 제가 이미 2차전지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대장주들, top pick 종목들 이렇게 리포트 써드리면서 제가 7월 달에 정리해드린 거예요. 2차전지는 이미 돌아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top pick을 제가 다 꼽아드렸는데 그 종목들이 지금 다 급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주 여러분들께 드리고 타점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결과물도 보여드릴 거예요. 자, 확실한 수익 경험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 엔켐 관련한 이 대응 전략까지 우리 추가로 어디까지 바라볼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까지 설명드릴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이 파동상, 현재 파동상 10만원은 그냥 찍을 거고요. 일단은 12만원 정도 요 라인까지는 도달 가능할 거라고 봐요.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눌렸다가 다시 급등하는 그 타이밍까지 볼 겁니다. 그래서 엔켐 관련해서 계속해서 추적하실 분들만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에요. 여러분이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는다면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을 찾아야 돼요. 과거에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았었던 에코프로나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이 되겠죠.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 만들어낸 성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그런 기업을 우리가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다. 제 레이더에 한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들어왔어요. 이제 남은 것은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 이 싸움입니다. 결국 지금 이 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간 사람이 수익을 독식합니다. 주가는 어느 날 갑자기 불을 붙이며 치고 올라가고 그때 뒤늦게 따라가면 늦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자, 어느 타이밍에 우리가 주식을 매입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시기죠. 지금 이 종목도 이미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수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 자, 그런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왔습니다. 5년에서 10년 사이에 나올 만한 빅재료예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단돈 100만원. 이 100만원이라도 도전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도전을 해야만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고 그 결과물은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대의 계좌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2200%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HBM6 TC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4500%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AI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딱 두 글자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